비듬 완화에 포커스가 맞춰진 라인 씨위드 스마트. 오늘은 씨위드 스마트 라인 중에서 마스크를 소개해드리러 왔습니다. 먼저 씨위드 스마트 라인은 비듬 그리고 청소년 두피 클렌징 전용 라인으로 비듬 완화에 도움을 주는 제품입니다. 씨위드 스마트 클렌징 마스크는 이백오십 그램으로 일반 트리트먼트와는 다르게 두피에 닿아도 되는 두피 케어와 모발 컨디셔닝이 동시에 가능한 두피 트리트먼트입니다. 비타민, 아미노산이 함유되어 있는 마이크로 캡슐로 캡슐이 팡팡 터지면서 두피에 영양분을 공급해줍니다. 유수분 밸런스를 맞추어서 지성 두피를 케어할 수 있으며 높은 세정력으로 묵은 각질과 노폐물 제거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지성 두피로 고생하시는 분들께서는 트리트먼트가 떡지고 무거워져서 꺼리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이 씨위드 스마트 클렌징 마스크는 지성 두피에 맞게 부담이 없도록 기름지지 않으면서 청량하고 개운하게 찰랑거리는 모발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씨위드 스마트 클렌징 마스크를 바르기 전 섹션을 나눈 뒤 전체적으로 도포를 해준 후 빗질을 해서 모발에도 발라줍니다. 스티머 혹은 열처리 십 분 정도 하신 후 샴푸대에서 두피 마사지를 간단히 하고 헹궈줍니다. 비듬 걱정, 두피 문제, 두피 냄새, 지루성 두피이신 분들께 추천을 드리는 두피 트리트먼트 씨위드 스마트 클렌징 마스크로 두피와 모발을 동시에 케어하세요.